한편 역시 제일 먼저 규현이가 와인을 샀는데요. 규현이의 와인 사랑, 아 정말 대단합니다.
이렇게 와인 유명한 나라 오면 꼭 사가거든요. 사실 유명한 와인이 굉장히 많은데 다 마셔봤던 거라서 이거는 제가 못 마셔봤던 거라.
규현이가 좀 좋아하긴 하는데.
규현이가 잘 알기 때문에.
와인 매니아 인정합니다.
실내 와인 칸에 새로운 컬렉션이 이제 하나 들어가게 생겼네요. 집에 한, 한 백, 백 병 넘게 있는데 언제 다 <laughs> 마실지는 모르겠어요.
어딜 가? 규현 씨가 관광지에서도 이렇게 밝은 표정 안 짓는데 들어오자마자 사진을 찍잖아요, 이렇게.
하나, 하나, 둘, 셋.
육천 원짜리. 한국 돈 육천 원. 제일 싼 거. 비싼 걸 살 거예요, 분명 은혁 씨랑 또 규현 씨 비싼 거 사니까 맞대결을 한번. 이 가게에서 제일 비싼 거라고 규현 씨한테 한번 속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
나 하나
네, 과연 규현이가 속을지, 규현이가 진짜 좋은 와인을 알아볼지 저도 참 기대가 됩니다.
규현아, 나 골랐어.
여기에서 제일 비싼, 약간 어, 비싼 거예요.
비싼 거?
형, 이거 와인이에요?
만
어? 어?
나 내 돈으로 살게.
추천해줬어?
이거 맛있, 제일 맛있네.
뭐, 네 돈으로 사는 거니까 뭐.
그래.
알아서 해.
잘 모르네. 저 자식도 잘 몰라요.
어, 그렇네.
뭘 좀 얼마나 안다고.
어, 그러니까.
뭘 소개를 하고 있어. 와인, 와인의 와자도 모르는 애가.
아마 지금 여기가 십오 도 정도로 유지되고 있을 거예요. 프랑스 와인인데 요 녀석인데요. 로제야, 로제. 이게 안 돌아가면 좀 의심을 해봐야 돼요.
규현아, 려욱이가 지켜보고 있다.
지금 웬 말이야, 저게.
규현아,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하다.